아니 진짜 씨발.
아니 아니 이거 진짜.
나오라고 나오라고.
아 이거 아 이거 도망 일단 도망갈게요. 일단 도망갈게요.
나와보라고 잠깐.
일단 도망.
나와.
최근 아는 형님들의 촬영을 도와주게 된 김원식 씨.
형은 형
분명 착한 형님들인데 왁구 때문인지 유난히도 형님들을 무서워한다.
아니 원식이 착하잖아.
그런 원식 씨를 위해 작은 몰카를 준비해 본다.
뭐야?
아 형 뭐 형들 약속 있다 그래가지고 좀만 쉬었다가 가도 되냐고 그래가지고.
어. 어. 아.
좀만 쉬다 갈게.
아, 예, 예, 예.
어.
아, 근데 다현아, 나 게임해야 돼가지고.
아, 아 근데 형들이 이 방에 있고 싶다 그래가지고.
아니요, 저, 아.
뭔 상관이야?
아, 롤 안 하냐 이제?
아, 저 롤 요즘 안 합니다. 아니, 아니요, 아니요. 이거 요즘 새로 나온 게임인데, 이거 이터널 리턴 블랙 서바이벌이라고.
듣보잡이네.
어쩌라고?
아니, 아니요. 이거 요즘에 되게 핫합니다.
이제 이거 해야 되지.
예? 아니, 이거 의자가 망가져요. 약간 이런 느낌입니다.
야, 야, 의자가 중에 내가 중에.
예?
아니 이게 뭐냐고 이게 뭔지는 알려주라고 일단 무시하지 말고 이게 뭐냐고 아 이게 뭐냐고
너 게임 잘 못하지? 게임 잘 못하지?
이게, 이 현우요. 얘는 현우예요.
야, 김원식으로 돼 있는데 뭐 현우야.
아니 왜 저기 보이는데 안 죽여?
이게 그렇게 형님들의 삶처럼 그렇게 거슬리는 걸 파괴하는 게임이 아니에요, 이게.
아니 그게 아니라 저기 앞에 있잖아
야, 우리들의 삼천억이라니.
아니요, 아니요. 그런 뜻이 아니고.
싸가지 존나 없네.
아니 그게 아니라 진짜 한 대만 때려봐도 돼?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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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아니, 아니, 형님 안 되죠.
아니 진짜로 아니
안 되죠.
야, 맞아줄 수 있잖아, 근데. 진짜 우리 팬이라서 그래도.
아, 그러면 형 어떻게 뺨 한 대만 슬쩍 슬쩍 콩 예.
슬쩍 쿵 슬쩍 쿵
지금 파이팅! 아 예. 아, 예.
아, 게임 한 번 해보면 안 되냐?
아 이거 이거 진짜 지금 이건 안 돼요. 이거 지금 아유 잘난 척이 아니라 이게
잘난 척 오진다 컴퓨터 한 대로
야, 우리 집에도 컴퓨터 있어.
예. 축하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아니 아니요. 씨.
아니 씨발
빨리네 진짜.
아니
개 엿간 제스 개 털린다.
다현아
다행히 왜 찾아
당연히 지금 화내잖아.
다현아
다행히 왜 찾냐고
이거를 눌러야 될 거야 이거.
아니 아니 아유 그- 아니 아니 아유 그-
이거를 눌러야 될 거야 이거.
아니 쿵 서봐
예?
뭐라고?
사람 아니 사람 사람이랑 얘기할 때는 얼굴을 보고 얘기할 거 아니야
저 스킬 올리라고 저거.
예?
스킬 올리래잖아.
이거 지금 킬각입니다.
이거 이거 하라고 씨발.
오 이거 이거 지금 킬각입니다.
이거 스킬
아니 아니 이거 지금 킬각이에요.
뭐 죽였네
예, 지금 지금. 아 우리 하지 마세요, 하지 마세요, 제발요.
니 주변 다, 야, 자 나와.
아니 진짜 나와 나와 아니 나와보라고 나와보라고
아니 아니 이거 진짜. 아 이거 아 이거 도망 일단 도망갈게요.
아니 나, 아 나와보라고 잠깐.
일단 도망갈게요. 일단 도망갈게요.
나와. 나와보라고.
진짜 한번 해봐
너 존나 게임 못하네.
어휴 걔, 걔 걔가 형 죽이는데?
죽여.
이 싸우면 지는데? 아 진짜 안 되는데?
아 조- 조용히 해.
물약 빨리 빨아면서 싸워야 돼.
조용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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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라고.
야, 네가 존나 약하게 키웠네. 표정 왜 그래?
에? 아니 괜찮아 괜찮아 다시 한번. 아 게임 그만하고 형님 저희끼리 노시죠.
아이씨 해본다고. 형이 진짜 올려줄게.
에?
띠껍네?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가까이 와.
이거 이거 현우. 아니 아니 형 이거 하고 싶은 거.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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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야로 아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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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야지 아야 크게 해야지 아야
아야 아야 예.
표정이 많이 안 좋은 것 같은데.
아니 아니. 이거 몰카죠 형님들 이거.
아 우지 닥쳐라
아 형님 그 그런 데서 시작하시면 안 돼요.
아, 그러니까 참교육 게임 좀 할 줄 안다고.
그 그 다 드시면 안 되고 노란 어 그 노란색만 드셔요.
내, 야, 야, 야! 분수하지 마.
아, 존나 잘하는 척하네 열받게. X발 진짜.
돌뱅이 필요 없어요.
돌 던지려고 하는 거야, 내가. 씨.
던질 수가 없어요.
정원이다.
치료 받아가서.
병원이라고 치료받는 게.
빨리 봐 진짜.
뭐.
야, 야, 야 재밌어?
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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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현아.
빨리 와, 야. 아연이 자꾸 왜 부르냐고.
야, 다현이가 뭐, 뭔데?
형님 그 늑대한테 죽어요. 형님 근데 20분 됐습니다.
뭐?
약속 있으시다고.
야, 우리가 같이 있는 게 싫?
꺼지라는 거지.
네. 아, 아 이거 몰카잖아요. 아 빨리 가주세요 형님들. 아 이거 진짜 제발 그만해주세요.
야, 씨발년아. 야, 원시야, 근데 컴퓨터 이 사양은 어떻게 되냐?
제발요. 컴퓨터 그거 한 100, 120 정도 됩니다.
아니, 형네 집 컴퓨터 별로 안 좋아가지고 그거랑 바꾸려고. 그러니까 잠깐, 잠깐 바꿔가는데 한 일주일?
일주일 뒤 줄게 그래.
아 이거 언제 끝나요 형님?
뭐가?
몰카 언제 끝나요?
진짜. 응.
언제 끝나?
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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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하지 마세요 하지 마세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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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아니 본체를 왜 가져가요?
아니 일주일 있다 준다고.
안 돌려줄 거잖아.
일주일 있다 준다고.
안 줄 거잖아. 아 준다고.
일주일 있다 준다고. 야.
아 아 아 어어어 안 때리잖아요. 때려 안 때, 아까부터 때리지도 않고.
아니 일, 일주일 있다. 아니 일주일 있다 줄 테니까 어?
아니 아니 아니
아니 형거 가져가. 씨발.
야 형이 가져간다면 가져갈 줄 알아야지. 가져간다면 가져갈 줄 알아야지.
아니 원식아 근데 난 진짜 가져갈 거야. 준다고. 준다고. 내 일주일 있다 가져간다.
아니 안 무서워 이제 형들.
준다고. 준다고. 준다고.
아니 안 무서워.
준다고. 가져가.
이 형은 내가
아, 야, 씨.
아, 아 이거 언제 끝나?
내 친구 건드리지 마. 야, 이 개새끼.
아, 아.